여러분 안녕하세요. 선우빈 선생입니다. 플러스 선지 OX, 오늘은 고려 문화를 살펴볼게요. 자, 1번 고려의 역사서인 편년통록은 성리학적 역사의식이 반영되었다. 여러분 편년통록 몰라도 돼요. 근데 성리학적 역사가는 고려 말이잖아. 그럼 성리학적 역사가는 한 권만 기억하시면 돼요. 이제현의 사략. 그래서 자, OX, X 그렇게 가는 거예요. 여러분 심화편에서 진짜 무슨 논문 쓰시 자 그렇게 공부하는 게 아니라 이 모든 지식을 보는 게 아니라 어떤 지식을 끊는 그 연습이 필요해요. 그래서 여러분이 이 심화 과정이 좀 힘들지만 우리가 정말 중요한 과정이라는 걸 제가 누누이 강조하고 있는 게 바로 그 이유죠. 자, 편년통록 몰라야 됩니다. 자, 그래 이제현의 사략을 기억해 주시고 이제현의 사략은 고려 막판입니다. 자, 그 다음에 2번 안양은 성리학을 전하기 위해서 공자 및 제자 70인의 초상을 그려오게 하고 궁궐 안의 학문기관에서 생도들에게 경사를 가르치게 하여 동방의학의 비조. 그러면 이것도 몰라도 돼요. 안양은 충렬왕 때 성리학을 처음 갖고 온 사람. 뭐 그거고요. 그 다음에 동방의학의 비조는 누굴 얘기합니까? 정몽주거든요. 그 정도만 알아도 충분해요. 자, 3번 고려시대 안양은 정몽주, 권근, 정도전의 선생이었어. 아닙니다. 자, 성리학을 처음 갖고 온 사람에 불과해. 아, 물론 불과하지 않지. 굉장한 사람이지. 성리학을 처음 갖고 왔고, 뭐 많은 여러분 그런 뭐 공자와 관련된 그런 책들도 갖고 왔겠지만, 정몽주, 권근, 정도전의 선생은 누구다? 이색입니다. 이색. 그래서 여러분들, 자, 공민왕 때 성리학을 다시 짓고 이색을 성리학의 교수로 앉히고, 이 말이 꼭 기억나야 돼요. 이 공민왕 때 중요한 사료거든. 그럼 요 사료 한번 넣어드릴게요. 한번 지금 뜨고 있는 요 화면 보십시오. 공민왕 때 요 사료 확인해 주십시오. 이색을 기억하십시오. 자, 고려시대 백이정? 여러분 또 안양. 자, 이제 정몽주, 이색, 겨우 정리했는데 갑자기 또 백이정이야. 그러면 뭐 이거는 옛날 여러분 진짜 잘난 체 했던 문제이기 때문에 아, 그런가 보다 하고 넘어가면 돼. 이럴 때. 선생님 백이정 알아야 되나요? 아니야. 그래서 그냥 한번 읽고 가. 백이정. 원에 가서 성리학 배웠대. 끝. 자, 이지연. 자, 만권당에서 여러분 원의 학자와 교류했습니다. 그럼 맞습니다. 그 다음에 안양은 공민왕 때 세우는 성균관의 교수였다. 아닌 거 아시죠? 자, 아까 공민왕 때 성리학이 아니라 성균관을 다시 짓고, 이거는 누구였어요? 네, 이색이잖아. 이렇게 가는 거야. 자, 이지연은 역사학자이기도 했었죠. 그래서 이지연의 사략이라는 역사책이 더 중요했고요. 자, 특히 만권당에서 원의 학자와 교류했습니다. 자, 충렬왕 때 경사 교수도감을 두었고요. 경학과 사학을 장려했고, 자, 유교교육기관으로 공자사당 문묘를 새로 짓고 유교교육을 강조했다. 그냥 한번 보시면 돼요. 충렬왕 때 경사 교수도감, 그리고 문묘를 더욱더 잘 졌어. 그 전에 문묘 있었는데 더 졌어.
그러면 되지. 더 잘해줬어. 자, 7번 고려시대 음서는 자, 문종 때 처음 실시. 자, 공신의 자손, 조정묘의 즉 왕실의 그런 후손들, 자, 문무, 오품 이상 관인의 자손 등이 대상이었다. 어쨌든 여러분, 오품 이상 관인, 거기에 플러스 뭐 공신의 자손, 자, 왕실 이런 건 기본이에요. 그래서 어쨌든 중요한 건 오품 이상이라는 걸 기억해 주시고, 그리고 자, 이참에 봐주십시오. 목종 때 처음 실시됐습니다. 자, 불교가 중요하죠. 자, 보현도량이라는 자, 이런 장, 즉 시설을 두고 법화 삼매를 수행하고 극락정토를 왕생하기를 구한 요새. 자, 제가 정답을 얘기했네. 승려는 요새입니다. 자, 요새는 자, 바로 백년결사를 주도했죠. 강진 만덕사에서 백년사 또는 백년사 결사 또는 백년결사. 요새는 뭐한대? 예, 참회한대. 이렇게 대답하시고요. 요새와 관련된 가장 어려웠던 그 문장만 집어넣습니다. 자, 보현도랑을 두었대. 법화 삼매를 수행했고, 자, 정토로 가기를 왕생했어. 그리고 참회를 강조했어. 백년사 결사 두었어. 어디에? 강진 만덕사에. 9번 속장경 또는 교장은 의천이 경, 율, 론 3장의 불교 경제를 모아 간행한 것이다. 이미 아시죠? 자, 속장경은 정식 대장경이 아닙니다. 그래서 X가 됐죠. 자, 대장경은 경, 율, 론 이 3장을 갖고 있어야 되고요. 자, 속장경은 경, 율, 론의 주석서, 일종의 해설서인 장소를 모은 책이에요. 장소를 모아서 간행한 책. 자, 마지막 충선왕 때 원의 선명력 아닙니다. 여러분, 당나라는 선명력이고요. 원은 수시력인데 당 거 몰라도 돼. 원 거만 기억해. 원의 수시력. 그래서 어쨌든 OX, X가 됐습니다. 여러분, 문화사에서 진짜 중요한 것은 역사서와 그리고 불교예요. 다시 한번 역사서, 불교 확인하시길 바랄게요. 여러분 또 다음 시간에 뵙겠습니다.